이번 시간에는 비행기와 글라이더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고 바람 토이마스터 글라이더를 만들어 보도록 해요. 이제 실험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메인 동체 앞부분에 둥근 부분을 이렇게 떼어내고 이제 이 부분에 와셔를 끼워줄 거예요. 그래서 와셔 두 개를 양면 테이프를 조금 잘라서 두 개를 붙여줄 거예요. 그리고 이 앞부분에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양쪽에는 이제 이렇게 생긴 동체 가드를 양옆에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모양을 이렇게 맞추고 붙여주도록 할게요. 모양을 맞추어서 붙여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모양을 맞추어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이제 양면 테이프를 잘라서 또 붙여주도록 할 거예요. 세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잘라서 길이에 맞게 잘라서 붙여주세요. 이 부분에 이제 날개를 붙여줄 거예요.
이제 날개를 이 부분, 양면 테이프를 붙인 부분에 이렇게 해서 날개를 꾹 눌러주세요. 완성된 슈팅 글라이더에 이제 스티커를 이용해서 꾸며주도록 할 거예요. 눈도 이렇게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을 해주세요. 그리고 발사대에 이렇게 고무줄이 이제 끼워져 있는데 여기 있는 앞부분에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슈팅 글라이더 앞부분에 고무줄을 걸고 글라이더를 이제 날려보는 거예요. 이때 사람을 향해서 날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튕겼다가 이렇게 놓아주면 앞으로 이렇게 나아가는 것을 이제 관찰을 할 수가 있어요. 비행기는 어떻게 많은 승객과 짐을 싣고 날 수가 있는 것일까요? 이 비행기에는 네 가지 물리적인 힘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엔진의 힘으로 나아가는 힘, 그 다음에 위로 뜨려고 하는 힘 양력, 그 다음에 지구 중심으로 잡아당기는 힘 중력, 그리고 공기의 저항에 의해서 앞으로 가는 것을 방해하는 힘 항력, 이렇게 네 가지 힘이 잘 균형을 이루어서 위아래로 또 이렇게 멈추기도 하고 움직임답니다. 자, 실험에서는 비행기의 구조를 또 알아보고 글라이더와 또 비행기의 이런 차이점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